안녕하세요. 만드는 즐거움입니다. 이번에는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번에는 제가 이렇게 어른용 마스크를 만들어 봤어요. 이번에 조금 예쁜 패턴으로 어린이 마스크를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어린이 마스크를 제작을 할 건데요. 네이버 블로그 만드는 즐거움에 들어가시면 어른용과 어린이용 패턴을 다운받아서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요건 제가 샘플로 한 건데요. 가운데는 6cm, 양쪽 끝은 3cm예요. 그래서 요 가운데에 필터를 넣을 수 있게끔 만들 거거든요. 요거는 지난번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어른용 마스크고요. 이렇게 가운데 필터가 있어서 요 가운데다 필터를 넣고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작하기 전에 가운데 필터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여기 폭이 6cm니까 요 폭도 6cm, 양옆은 12cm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먼저 요 양 끝을 0.5cm, 0.5cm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홈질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아이들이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집에 있으니까요. 아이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셔도 좋고요. 집에서 어른용이나 어린이용 같이 함께 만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마스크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저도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가까운 데 나갈 때마다 그 마스크를 사용하고 버리는 것보다는 정말 가까운 곳 갈 때는 이렇게 가볍게 원단으로 된 마스크를 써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쪽 홈질 해주시고요. 나머지 한쪽도 0.5cm 접고 또 0.5cm 이렇게 두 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패치워크 패턴이 들어간 걸로 어린이용이라서 좀 재밌는 패턴을 사용해 봤고요. 요 위에다 이 패턴을 그대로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광목을 깔고요. 원단 앞면을 마주보게끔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패턴을 놓은 후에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중앙을 조금 표시하려고 했고요. 집에서 그냥 볼펜으로 그리셔도 돼요. 여기 양쪽 끝 6cm, 6cm 되는 이 부분은 꼭 표시를 해주세요. 양쪽 끝에. 여기에 이제 끈을 달아줄 거거든요. 집에 고무줄이 없으신 분들은 저는 이 고무줄 그냥 다이소에서 1,000원에 샀거든요. 지금 인터넷 주문하면 너무 오래 걸리고 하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바느질 소품은 다이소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더라고요. 요거를 어린이용이니까 한 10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cm, 12cm로 할게요. 제가 아까 여기 6cm, 6cm 표시해 달라고 했죠? 이번에는 이 고무줄이 안에 들어가게 할 거라서 요렇게 여기 6cm쯤 요 양쪽 끝에 하시고 얘를 덮어주세요. 요 6cm 안쪽에 요 고무줄이 나올 수 있도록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핀으로 고정.
핀으로 고정. 홈질로 하기 때문에 금세 만들 수 있어요. 홈질 간격은 2mm 내지 3mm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고무줄 있는 쪽은 고무 계속 이렇게 당겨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바느질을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한 두 번 정도 저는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기서 시작했는데 요 끝까지 홈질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둘레 시접 0.5cm를 남기고 잘라주세요. 요거를 이렇게 광목이 있는 쪽으로 뒤집어 주시고요. 요게 본이잖아요. 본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3cm 요거를 접어주세요. 원래 마스크도 이렇게 접힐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심에서 10cm 선을 그어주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필터용 마스크 넣는 거를 얹을 거거든요. 10cm를 그어준 다음에 여기를 요 안감 원단만 잘라주세요. 자를 때 뒤 원단까지 자르지 않게 조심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뒤집기 전에 이 곡선 부분은 여기를 이렇게 1cm 간격으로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뒤집었을 때 이게 울지 않거든요. 나머지 다른 곡선 부분도 똑같이 가위집을 넣어줍니다. 이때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자른 사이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요거를 한번 요렇게 하기 전에 다림질 해주세요. 그것도 해줬고 요 안에 들어가는 필터도 한번 다림질 해줄게요. 다림질이 끝났으면 요걸 요렇게 뒤집어 놓고요. 여기 홈질한 부분 요게 중앙에 오게 놓고 요거를 요렇게 접어줍니다. 위에 것도 요렇게 아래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본 자체를 여기 보면은 요렇게 다운받은 요 선이 있어요. 요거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요거를 자른 다음에 요 위에다 0.5 정도, 요 선이 0.5 정도 겹쳐지게 놓고 요거를 그려주세요.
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다 그려주신 다음에는 요거 중앙에 놨죠. 중앙에 맞춰주고 여기부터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는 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매듭 지은 곳 잡아당겨서 바늘이 나왔던 곳에서 이렇게 다시 넣고 잡아당겨 주시면 매듭이 안으로 사라집니다. 반대편도 바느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린이용 마스크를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접어서 아이들한테 하나씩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어른용 마스크예요. 사이즈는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요게 코까지 다 감쌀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요. 패턴 프린트 하셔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유치원 아이들한테 적당히 맞고요. 요거는 어른용이거든요. 요거 살짝 또 조금 확대해가지고 초등학생용도 같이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얼굴이 다 가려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요 어른용을 쓰셔도 훨씬 더 숨쉬기 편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드는 즐거움 네이버 블로그에서 패턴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이 옆에 있는 끈 같은 경우는 저는 기존에 썼던 마스크 끈을 재활용했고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이렇게 1,000원에 파는 끈을 사다가 한 건데요. 아무래도 여러 번 빨아서 사용할 거라 저는 이렇게 좀 튼튼한 다이소 끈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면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고, 저는 요거 만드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거든요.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